자, 1단 젖혀. 자, 차단하겠죠? 끼워서. 아, 멋있다. 아니, 저런 수를 내가, 참. 아, 저런 거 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수 함부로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아. 안녕하세요. 자, 1단전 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철저한 그 실리바둑 한번 더 볼까요? 집바둑. 철저하게 실리를. 자, 일단 걸치고, 일단 양쪽 귀 두 개 차지해놨고, 협공을 좀 재밌게 했네요. 자, 일단 양걸침 3-3이 있는데, 3-3. 바둑을 좀 단조롭게. 어? 뭐야 이게? 아, 어떻게 해야 되냐 진짜. 아니 왜 바둑을 왜 망해주냐. 이게 무슨 뜻이냐고 도대체. 아니, 어? 왜 그래? <laughs> 자, 일단 있고. <laughs> 아니, 왜 저랑 두는 상대들은 왜 그런 거지? 아, 이러니 진짜 바쁘고 맨날 저기 뭐야 짜고 친다라는 소리를 제가 듣죠. 진짜 짜고 친다는 소리를 제가 많이 들어요, 은근히. 왜냐하면 이상하게 저랑 두는 상대들이 되게 못 두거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시청자분들이 약간 오해를 하셔. 선수 하나 섭외해가지고 일부러 그렇게 짜고 치는 거 아니냐. 근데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는 중국 사람하고만 두기 때문에 뭐 어떻게 할 수가 없거든요. 제가 뭐 발이 엄청 넓어서 중국 사람을 뭐 많이 알거나 뭐 그런 것도 아니고 짜고 칠 수가 없어요. 뭐 축으로 될 수도 있으니까 그냥 단수 쳐서 잡아놓고.
야, 이거는 차라리 여기서 그냥, 안 그래도 상대가 던지네. 그냥 한 판 다시 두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판 흑이 나왔네요, 또. 일단 이번엔 3연성 한번 가볼까요? 세력작전. 아니 왜 자꾸 그러는 거지? 평범한 상대 좀 없습니까? 아니 왜 그래 진짜. 와, 나 진짜 미치겠네. 아, 참. 야, 진짜 사람 미치게 만든다 진짜. 아우. 아니, 왜. <laughs> 아, 나 진짜. 그냥 두겠습니다. 뭐 다시 두기도 싫어. 너무 귀찮아. 대국 신청하고 하는 게 너무 귀찮으니까. 그냥 여러분 앞전판하고 이 바둑은 아, 이렇게 두면 정말 안 되는구나. 이런 교훈을 그냥 얻어 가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아, 좋을 것 같아 진짜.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거를 오늘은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뭐 기술적인 부분으로 여러분들한테 가르칠 바둑들이 아닌 것 같아요 오늘은. 그냥 아, 이렇게는 두지 말아야겠지. 이런 본보기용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지 뭐. 그죠? 안 받아도 되는데 그냥 지키고. 뭐 요런 데 나중에 뭐 붙이는 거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봐. 이게 뭐냐고 도대체. 아니 지금 뭐 상대 성적을 좀 볼게요. 7승 8패인데, 아니 7승 8패면은 막 그렇게 심하게 그런 거 아니잖아요. 이게 뭐냐고 도대체. 어? 아니 우리 쌍둥이들도 내가 가르치면 이렇게는 안 두겠는데 이게 도대체 이게 왜 이런 상황이 왜 나오는 거죠 도대체? 아니 상대가 여기를 이게 일선인 줄을 모를 리는 없고, 그렇다고 뭐 사활? 아빠 아이디로 두나? 아빠 막 화장시간 사이에 대구 신청해서 두나? 너무 좀 말이 안 되잖아 이게. 우리 시청자분들 중에 이런 분들 안 계시죠 진짜? 내심 궁금하다. <laughs> 아, 좀 궁금하기도 하네요. 설마 초반부터 이런 일선 이런 거 두시는 분들 진짜 안 계시겠죠? <clears throat> 자, 있고. 진짜 이러니까 막 짜고 친다는 소리가 진짜 나올 수밖에 없는 것 같아.
자, 일단 뭐 무시하고 두 칸 벌리겠습니다. 자, 그냥 또 두 칸. 아, 걸치기가 무서워. 또 이상한 거 놓을까봐. 자, 1, 2비전. 아주 그냥 천천히 가는 거죠. 이거 봐. 자, 축이 어떻게 되죠? 자, 젖히면 젖힌다. 단수 치고 잡는다. 이거 치고 여기를 두는데 이게 당장은 축이 아니잖아? 자. 아. 막으면 끊어가는 게 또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이렇게. 자, 그럼 늘면서 두텁게. 자, 입구자 받아줍니다. 지키고. 그러니까 부분 부분에서 행마를 여러분들이 배우실 건 배우시고 걸를 건 걸으시면 돼요. 자, 이쪽에 상변 쪽에 침투 지금 가능하겠죠? 예를 들어 뭐 3-3을 바로 들어가서 침투할 수도 있고 그냥 상변으로 바로 침투 가능합니다. 자, 지금은 그냥 바로 침투. 하변은 어떻게 두면 되느냐라고 이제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계실 거야 분명히. 하변 같은 경우는 뭐 굳이 공격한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날일자나 붙이는 수가 나올 수 있겠죠. 근데 이거 공격하면 죽을까봐 안 갑니다. 빠지고. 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언제 놨어? 바둑알 소리가 안 나는데? 자, 입구자 가면서 다음에 끼워가는 노림수. 엷어 되게. 못 살았어요 아직. 그만큼 여기가 얼마나 불필요한 수인지 아시겠죠? 공배 둔 거야 공배. 아니지, 단수 치면은 집이 나니까 공배까지는 아니네. 자, 그 다음. 일단 붙여서 한번 겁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진짜 잡히는지. 아. <laughs> 자, 보고 치면 하나 들여다보고 이을 때, 아, 이게 여기 입구자 가면 집이 나는 게 있구나. 아, 그러면은 자, 일단 안형을 없애겠습니다. 나가라 이거지, 나가. 그렇지, 나가지. 여기 선수죠. 찝는 수 있죠. 그럼 아직까지 백이 집이 없어요. 여기 입구짝하고 있는 건 이제 후수한 집이죠. 그렇지, 일단 받았고. 요런데 끼워가는 약점이 좀 있긴 있는데, 자, 이거는 별로 일단 관심이 없으니까. 아, 요거 약점 좀 지킨 거죠. 그러면서 저의 약점도 보는 겁니다. 자, 하나 지키고 갑니다. 또 나름대로 이 탄력이 있는 수거든.
이거는 여기 나와 끊겠다는 거니까 역시 하나 지키고 오히려 악수 교환이에요. 자, 이렇게 하면은 일단 백이 살아갔습니다. 아직 요런데 약점, 뭐 엷음 너무 많아요. 둘 데가 너무 많아, 흑은. 자, 붙이면 저쳐라. 늘면 여기 나서 이거는 기세 가야 되겠는데? 기세의 단수. 아, 이건 못 참지. 단수 치고 때리고. 자, 여기서 패 들어올 수 있느냐? 패를 안 들어오네? 잠깐만, 그러면 자, 여기서 일단 수읽기를 한번 해볼까요? 보자. 저 치고 막을 때 끊으면 단수 치고 있겠다. 이때 여기 받아야 되는데 이때 사활이 제가 어떻게 되느냐, 혹은 수상전이 어떻게 되느냐인데, 아니면 약간 타협길 한번 갈까요? 그냥 타협길? 자, 일단 젖혀. 자, 차단하겠죠? 끼워서. 아, 멋있다. 아니, 저런 수를 내가, 아, 참. 아, 저런 거 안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런 수 함부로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아휴, 두다 보니까 우변을 잡아버렸네. 뭐? 뭐야? 아, 이거라도 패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짠, 전멸. 아, 나 진짜 이거, 아, 이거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이런 거. 우리 시청자분들이 너무 눈이 높아지거든, 저런 걸 계속 보여드리면. 자, 막으면서. 이제는 뭐 우변 잡았으니까 더 이상 뭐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약한 부분 보강하면 되겠죠. 근데 이제, 자, 지금은 유일하게 흑이 약한 데가 상변이죠. 그러면 이거를 단순하게 한 칸 뛰면서 살릴 수도 있지만 저 멀리에 있는 이 좌기의 백돌을 압박하면서 자연스럽게 타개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요? 이 돌이 이렇게 삐지고 나오면서 자연스럽게 연관성을 지으면서 이제 두는 거죠. 잠깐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근데 이건 죽은 것 같네요. 자, 씌우면서.
아, 나 아무리 생각해도 이 끼우는 수 이런 거를 함부로 보여드리면 안 되는데, 아, 참. 에휴. <laughs> 아, 비싼 척 너무하죠. 가끔가다 이렇게 비싼 척을 또 해줘야죠. 그래야 우리 시청자분들이 좋아요를 눌러주시지. 자, 요 정도에서 마무리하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잡혔고 잡혔고. 백이 뭐 집이 없잖아. 자, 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이게 죽었어 지금. 뭐 120, 40 차이 나니까 이거 뭐 어떻게 할 방법이 없네. 자, 요렇게 마무리하고 복귀도 사실상 필요가 없는 바둑 같습니다. 이거는 그냥 이렇게 두면 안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그냥 교훈 삼아 좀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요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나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